아, 이렇게 화창하고 기분 좋은 날에 제 기분을 망쳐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뭐야 이거 오줌이야? 야 서성현! 하, 네가 원래 내가 할까? 뭐하느라 왜 안 와? 아 뭐하느라 대답을 안 어?
어?
오늘도 정신없는 89부부의 나날 오늘도 놀러와요 89부부 채널.
아 이거 내가 그게 아니고 멋있지?
입 다물어.
왜?
옷 갈아입고 나와.
아니 잠깐만.
왜?
완전 못 봤어.
이것도 언제 샀냐?
얼마 전에 슈퍼맨 영상을 봤는데 너무 멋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거를 아니 컨텐츠로 하는 거야.
멋있다고 다 사? 어?
내가 슈퍼맨으로 컨텐츠를
컨텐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나 진짜 돌아.
그 애들 조교교교도 좋아.
조기교육 무슨
그리고 아니 내가 이미지가 너무 이렇게 막 토끼 뭐 약
토끼니까.
그러니까 좀 강해지는 이미지로 나도 이 슈퍼맨으로 한번
뭐 슈퍼 토끼 되게? 그래봐야 슈퍼 토끼겠지. 어?
아니 좀 강력
여보, 광고야? 솔직히 광고였으면 좋겠거든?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딴 쫄쫄이를 누가 무슨 광고 하, 얼마 주고 샀어?
어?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기억이 안 난다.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얼마 안 했어 이거.
당장 이거 환불도 안 될 거 아니야. 입었으니까 또.
이걸로 한번 내가 잘 살려볼게. 좀 이렇게 강, 강력.
일단 네 목숨부터 살려야 되지 않을까? 그래, 당신 말대로 무슨 콘텐츠일지 모르겠지만 콘텐츠 찍어보고 구구님들 반응 별로다, 사람들이 싫어한다 이러면 싹 세탁 깨끗하게 해가지고 할로윈 때 당근으로 다시 내놔. 하, 왜 이렇게 움직거렸어? 이왕 한 거 그러면 입고 썸네일도 좀 찍어보고 애들 오면 보여주면 좀 재밌긴 하겠다 애들이.
어. 그래 컨텐츠가 별게 아니야 여보.
어우 상 치워 빨리!
슈퍼맨! 나 슈퍼맨 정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진짜 근데 이런 모습 보면 당신은 중간에 성장을 멈춘 것 같아.
썸네일을 잘 찍어봐라.
잠깐만 이쪽으로 가까이 와봐. 가까이 와봐.
응.
하나 둘 셋. 셋.
아! 아! 아, 아, 이러면 안 돼. 망토는 안 한데 나는 먼저 와 있어.
너무 멋있지 않냐?
아우, 씨. 셋, 셋, 셋. 아니.
왜?
좀 이렇게. 아니야, 네 맘대로 해.
뭐 말을 해. 아니 말을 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아니 알았어.
어, 이왕 이렇게 된 거 네 맘대로 해라.
휴.
그만해라. 먼지나. 목 따가워, 코 따가워.
애들 애들 언제 와? 빨리 보여주고 싶다. 근데 아 사복 입고 있다가 애들 오면 갑자기 변신을 하는 거야.
응. 알아서 해. 그렇게 하든.
우리 아빠한테도 보여줄까? 아빠 이거 좋아하는데 슈퍼맨? 오늘
아버님 걱정하실라.
이봐 슈퍼맨이 도와줄 게 있을까? 어서 말해보라고.
그러면 저기 슈퍼맨. 어, 도와줘요, 슈퍼맨! 화장실 청소 좀 해주세요!
그렇지. 화장실은 크립토 행성의 원자로 돼 있는 물질이 아!
아우, 씨.
아, 아! 적의 공격이군. 으악! 이런 크립토 행성의 성분으로 돼 있는 물건이 나에게 있을 줄이야. 으아! 정체가 무엇이냐? 너의 정체를 어서 밝히지 못할까?
여러분은 지금 37살의 흑역사 생성기를 마주하고 계십니다.
아 이거 컨텐츠 된다니까 진짜 멋있다니까.
그래, 내가 지금 찍은 거 올릴 거야. 그럼 정말 재밌는 콘텐츠가 되겠지?
휴, 슈퍼맨 이동 속도가 정말 빠르지.
A few minutes later.
그렇지.
사이즈.
그렇지, 그렇지. 이 막대 그래프에서는 눈을 한눈에 볼 수가 있지. 오케이.
이야, 여보 공부 잘했던 사람이라 그런가.
아, 찍고 있었어? 아니 좀 잘.
이럴 때!
야 맞다. 니네 슈퍼맨 알아?
왜? 아, 맞다.
슈퍼맨도 어벤져스야?
뭐라고, 아람아?
슈퍼맨도 어벤져스야? 나 어벤져스 알아. 마블.
뭐라고 하리나?
마블 맞.
어베, 마블?
야.
야, 맞아.
아, 야, 애들한테 조기 교육이 좀 필요해. 얘들아,
우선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
발구맨 또 superman.
얘들아, 빨리 나와봐. 우리 집에 손님 왔어. 빨리 와봐. 빨리 와봐. 거실로 와봐.
빰빠바바밤 빰빠바바밤 빰빠바바바밤 샤샹 어?
빠바바밤, 빠바바바바.
못생긴 곱하기 200배가 됐어.
못생긴 곱하기 200배.
우와 망토다. 망토에 망토다.
아이들은 망토를 좋아하지. 슈퍼맨과 함께 날아보실 분! 자, 날아보실 분!
비행기 탈 사람, 슈퍼맨 비행기 탈 사람.
슈! 만세!
만세. 하나 둘 셋.
으아!
아니, 슈퍼맨이 벌써 지치는 거 있냐고.
으아! 으아!
해줘야죠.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하체했어, 아빠 어제. 아,
환자분
슈퍼
아.
괜찮으세요?
아니 슈퍼맨 하체가 이렇게 약하다고?
얘들아, 슈퍼맨은 태양 에너지와
어?
응.
너희의 뽀뽀로 살아간단 말이야.
빨리 뽀뽀를 해줘야겠다. 빨리 뽀뽀.
태양의 에너지!
뽀뽀.
태양의 에너지!
오, 아빠가 이렇게 있고 해줄 게 있어, 너네한테.
아빠 세변공원 한 바퀴 돌아주면 안 돼?
같이 갈래?
아니야.
어.
응, 같이 가자.
같이.
아빠 혼자 사는 거 같이 가, 같이.
아니, 아빠가 할 일은 이러고 내일 너네 학교로 갈 거야.
아빠가 이러고 내일 학교 가면 어떨 것 같아?
비행기를 봐. 나는 애들한테 놀림을 받겠지.
응.
애한테 놀림을.
슈, 슈퍼맨은 학교에 가지 않는다. 아, 몰라. 아, 야, 들어가 공부해.
슈퍼맨 뻗었네.
어?
슈퍼맨 뻗었어.
우리 아빠한테도 보여줄까?
아버지? 아버님 슈퍼맨 좋아해?
어.
가보자. 가보자. 그럼 가보자.
야, 할아버지 집 가자.
얘들아, 할아버지 집 가자.
나의 아버지, 인간의 아버지를 뵈러 갑니다.
Coming soon.
나의 아버지, 인간의 아버지 만나러 갑니다.
진짜 한참 공절 벌렸어.
가려졌어?
아니, 진짜 이렇게 정장을 차려입고 간다고?
네. 슈퍼맨이 원래 정장 입고 딱 변신을 하거든.
그러니까 아, 아버님한테 이, 이렇게까지 열정적으로 보여주고 싶은 이유가 뭐냐고.
응. 아빠가 슈퍼맨 좋아하기도 하고, 그리고 멋있잖아, 아들이 슈퍼맨이면.
슈퍼맨 옷 산 거 어떻게든 안 혼날라고 최선을 다해가지고 콘텐츠 뽑아보려고. 어? 어?
아이, 그-
내가 모를 것 같아. 지금 내가 지금 당신 계속 맞춰주고는 있는데 진짜 애쓴다 자기야.
슈퍼맨도 가끔 낭, 낭만이 있다.
뭐 하, 낭만 탈락.
이렇게 정장을 입고 갑자기 아빠의 집에 온 거는 아빠에게 선물을 준비했어요. 나에게 나에게 새로운 인연이 생겼어요.
뭐라?
그래서 선물이 뭔데?
어?
선물이 뭔데? 선물 한번 보여줘봐. 준비됐어? 아버지, 아버지 슈퍼맨 아세요?
응?
슈퍼맨?
알지?
아버지 만약에 아버지 주변에 슈퍼맨이 있으면 아버지한테 뭐 해줬으면 좋겠어요?
필요 없어.
필요 없다고? <laughs> 저, 잠시만요. 자, 모든 준비는 끝났어? 아, 진짜.
아빠 선물 나가요.
자, 아버지 선물 나가요? 봐봐.
아빠의 소원이 뭐였어요? 뭐라고? 하늘 나는 거였다고 아빠의 소원이? 아빠를 하늘로
와!
저저저저저
빠빠바.
빠바바바 오 저저저저 아빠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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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아빠 만세
빠빠바. 오, 오 조심해, 조심해. 어때요, 아버지? 아들 슈퍼맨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러고 식사하러 가시죠. 괜찮아요?
이러고 이러고 식사하러 가, 아, 아버지 지금 손가락으로 <laughs> 얘들아, 아빠 이 옷 입고 밥 먹으러 가도 되겠어?
아빠 나 빼고 가줘.
왜?
집에서 먹자.
자 그러면 슈퍼맨이 밥을 사러 슈퍼맨에게는 특수한 능력이 있어요.
하지 먹어.
어떤 의미야?
그것은 바로 와이프카.
어이가 어이가 없구만 어이가 없어.
빰빰 아버지 며느리가 밥 사준대. 가자.
우리 아버지는 돼지갈비를 제일 좋아하시는 것 같아.
응.
한우를 제일 좋아해요.
한우?
한우? 다음에는 한우 모시고 가야겠구만 아버지.
또 이게 아들이 선물 드리다 왔으니까
음, 고마워.
건강하세요.
건강하셔요 아버지.
음, 고마워.
전 대회 준비 때문에
여보야 그것도 진짜 선물도 드려야지.
아 우리가 진짜 슈퍼맨만 드리려고 온 건 아니고 하늘도 날게 해드리고
진짜 선물을 드리려고 아버지 건강하실 겸.
어 이거 홍삼인데 아 뭘 또 꺼내보셔 그걸 <laughs> 그냥 드시는데 그냥 아니야 아빠 그냥 드셔요.
홍삼이에요. 건강 챙기셔요 아버지.
어 뭘 뭘 또 꺼내봐요 아빠. 그거 잘 드셔요.
있, 어, 고마워. 또 있으면 빨리 줘.
또 있어? 선물 또 있어?
선물?
어. 아버지가 또 있으면 빨리 달라고.
아 아버지 그거 아빠 경찰 영상 보니까 어때요? 봤어요 그거?
음, 아쉬움이 남지.
뭐?
아, 아쉬움이 남으셔?
아쉬움이 남어.
어떤 게 아, 제일 아쉬우셨어 아버지?
열심히 해서 경찰관 국가 공무원 됐는데 다른 일을 한다고 또 그만두니까 좀
음. 에이. 더 속상했어?
속은 상했지. 그래도
제가 더 잘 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아빠.
그래.
열심히 해가지고.
네가 알아서 잘하니까.
아빠 나 이번에 그 영상 봤어요? 대회 허락받는 거?
음, 음, 음.
또 허락해줬어요 아버지. 못 이기는 척 허락했어요 아버지.
내가 그래서
어.
네.
그냥 네 통장에 용돈
아니 아빠 아빠 그거 뭐 아니 아빠 그
무슨 말씀이에요? 아 잠깐.
돈에 줄까 돈에 줄까 했는데
어? 아 그치 줄까 했는데
아, 아유 됐어요 아버지 보내주지 마셔요. 보내신 거 아니야 또?
아니 아니
응.
아버지 며느리한테 거짓말 하시면 안 돼.
아니 아니 안 보내.
안 보냈어? 고기 잘 굽네. 근데 이거 아직 안 익은 것 같아. 고기 찢듯이.
아 잠깐 그런데 옷 잘 샀지 아빠 슈퍼맨 괜찮지?
음 내가
아버지 아까 카메라 꺼졌을 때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
뭐라?
너 이제 서른일곱이요.
들어가세요, 아버지. 갈게요.
갈게요, 아버지. 식사 거르지 마시고.
어,
오늘 어떻게 선물 마음에 드셨어?
어.
어떤 선물이 더 마음에 드셨어, 아버지?
네.
슈퍼맨이 마음에 드셨어? 홍삼이 마음에 드셨어?
아, 홍삼도 좋고, <laughs> 슈퍼맨 좋고, 우리 하람이 할미 와서 좋고.
갈게요.
잘 가.
에.
하루야, 잘 가고.
들어가세요.
조심히 가.
이제 결국 언제 입을지 모르는 옷들 놓는 공간에 들어가네.
덕분에 <laughs> 즐거웠다.
당신 오늘 근데 진짜 즐거워 보이긴 했어.
너무 재밌었어.
이제 언제 입어 그거?
인간들이 날 찾을 때, 날 필요로 할 때, 나의 힘이 필요하다면.
헐. 아빠 오늘 진짜 피곤했나 보다. 오늘 하루 종일 슈퍼맨 놀이하는 아빠에게 침묵의 박수를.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근데 엄마, 아빠 안 씻고 주무셔.
집에 오자마자 너네만 씻은 거야? 아빠 안 씻었어?
왜?
씻고 자!
어?
Hey kids, turn off the iPad screen. Baby, put down your phone you've seen. Today's the day we make it right. It's our family trip, just hold on tight. Pal glue boo boo on a flight. Jeju skies are shining bright.